설탕 한 작은 스푼에 간장 반 스푼, 식초 반 스푼, 물 두 스푼을 섞고 참깨, 고춧가루 한 작은 스푼씩을 더해서 찍어먹는 장을 만들어줍니다. 무 사백 그램 채를 만들어주세요. 채칼을 사용하실 때는 항상 손 조심하시고요. 생내기용 당근 약간 채를 썰어 섞어줍니다. 무 이백 그램당 소금 한 작은 스푼씩을 더해서 절여주세요. 십오 분 정도 뒤적뒤적 절여주면 무와 당근의 숨이 죽어서 부드러워집니다. 간도 배이고요. 숨 죽은 물을 꼭 짜서 청양고추 한두 개 채를 내서 섞어주고 무 백 그램당 밀가루 한 스푼씩 한꺼번에 섞지 마시고 조금씩 섞으면서 꼭 쥘 때 공 모양으로 뭉쳐질 수 있게 점도를 맞춰줍니다. 식용유 넉넉히 두르고 예열이 끝나면 중약불로 낮춰서 무 반죽을 모양 잡아서 앞뒤로 노릇하게 구워주세요. 쫄깃쫄깃하고 담백한 무전이 됩니다. 단맛이 좋은 겨울무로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.